손목도 뻐근하고 어깨도 막 뻐근하고 그럽니다. 그럴 때 좋은 게 뭐냐? 그죠? 아야, 파스를 약국에서 파는 거고, 저희들은 한방 패드. 따라하자. 산삼 패드. 산삼 패드. 그래, 여기 지금 혹시 산삼 패드 우리가 저한테 저희들은 구매하셔서 사실 써보신, 예, 쓰고 계신다면 손 들어보세요. 아, 예, 오늘 많이 나가겠다, 야. 몇 번 안 된다. 그래요. 쓰니까 어때요? 좋아요. 그래요. 선정 끝이야, 선정. 좋아. 좋으면 되는 거야. 그래요. 가져와 보세요. 그래요. 그래, 간단하게 그래도 설명을 잠깐 해드려야죠. 그죠? 따라하자. 산삼 패드. 그래, 약국에서 판매하는, 예, 파스 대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 노란 바탕이 바로 아주 고급 한지입니다. 아주 질겨요. 근데 또 찢어지기도 좀 잘 찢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거기 보면은, 자, 어때? 깔끔하게 찢어지죠. 그죠? 부위별로, 용도별로, 크기별로 붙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검은 반점이 있죠? 요것이 뭐냐면 토르마린. 따라합시다. 토르마린. 자, 이게 치아 광석 일종인데요. 보석 일종입니다. 바로 여기 자가발열이라고 해서 스스로 열을 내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따끈따끈하게 이렇게 찜질 효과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뭐 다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예, 산삼패드. 자, 우리 영화배우 우리 김이나 선배님이 또 홍보대사로 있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 이런 책임보험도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한 팩에 사실 요게 25장이 들어있는데 6,500원씩 됩니다. 그래서 그 6,000원씩만 따져도 4팩을 저희 준비를 했는데 4, 6, 24, 24,000원인데 저희들 홍보를 하기 때문에 얼마? 얼마? 그렇죠. 10,000원. 10,000원 아껴가지고 뭐 집을 살 거예요, 빌딩을 살 거예요. 그죠? 내 몸 아플 때 어떻게 돼? 통증 있을 때 무조건 팍팍팍 붙여요. 요거 하나, 100장들이 요거 한 세트 사시면은 혼자 산 주사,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예, 지퍼락으로 돼 있고, 아, 그죠? 그리고, 붙이고 나서, 그죠? 여러분들 약효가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샤워하실 때 그냥 붙여놓으면 돼요. 자동으로 2, 3일 있으면 자동으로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아플 때는 병원에 가야 되겠지만은 그 병원 갈 정도는 아니고 통증이 있거나 결리거나 쑤시거나, 특히 어머님들 제일 무서운 게 뭐야? 계단이 제일 무섭잖아, 엄마들. 하도 그냥 연고를 많이 썼기 때문에 요거 뼈다구에 붙이지 말고 양쪽 속 중간 부분에 붙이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그러면 10,000원에 드리니까 청춘을 돌리는 한국 갈 동안 필요하신 분들 손 들고 오시면 배달해 드릴게요. 괜찮죠? 자, 필요하신 분 손 들고, 그 남는 줄 필요 없습니다. 차리엇 경예. 그래, 장구쇼 한번 멋지게 올려드릴게요. 그렇지. 옆에 거. 자, 필요하신 분 손 드세요. 예. 얼씨구. 자, 지난주에는 없어서 못 팔았습니다. 예. 눈치 볼 필요 없어요. 그럼 엄마 선물도 하시고 어디요? 예. 아요. 자, 그리고 예, 생리통 있으신 분들은 조금 밑에 단전에 붙여서, 예, 생리통도 완화시키시고요. 장치기기기니 달려다가다가 주세요.
딱 하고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저기 주세요. 내 인생에게 내 버거지기 나간 잘 쓰세요 오빠. 못 나간 이 사람 세상 가지긴 가르시고 막으시고 어찌한 얘기냐. 청춘이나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예, 예, 아버님 건강하시고요. 그럼 몸 아파봐야 나만 서러운 거야. 그럼 부모 뭐 자식 사람에게 이야기할 게 올 수가 없잖아. 통증 같은 거는. 그래요. 아픔에서 해방되시기 바랍니다. 통증에서 그렇지. 어디 어디 예, 가요. 상치기기기를 돌려다가다가 설법을 나 이리고 왔다리 갔다리 하냐. 어디 어디 어디. 내 인생 내 어디 나가냐. 못 나간 이긴다 어디까지 가는 세월 막을 수 어찌한 얘기냐. 청춘으로 가요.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어디 가느냐. 가요. 여기 고장은 안 난 것 같아. 엄마한테 선물하려고. 아이고 효녀네 효녀. 아이고 세상에. 그래요. 자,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요 바쁘니까 제가 쇼를 가겠습니다. 예, 우리 전방으로 오시면 다 있어요. 그죠? 예, 모쪼록 감사드리고. 예. 자, 그럼 장구쇼. 자, 보여드려야지. 우리 그 신조가, 우리 왕초 신조가요. 장사는 짧게, 예, 그리고 쇼는 길게. <laughs> 그런 또 신조가 있기 때문에 너무 하면 또 이따가 또 두드려 맞습니다. 원산 폭격당하고 막 저를 운동시켜요, 운동시켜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얼굴은 그냥 완전히 고철됐죠, 얼굴. 이렇게 고철이, 그러니까 근데 고등학교 때도 이 얼굴이었어요. <laughs> 얼굴은 고철인데 몸은 그래도 쓸만해요. 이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 가만히 있어봐. 그래. 살결이라도 잠깐 봐요. 하얗지? 한 돌이 확 튀어나오네. 자, 그럼.
아씨. 아주 종합적으로 완전히 한 방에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laughs> 세상에. 네가 매봐 이 새끼야. 아주 허당 주댕이만 갖고 돌아다니면서 확 입을 확 그냥. 야, 이따가 저기 바늘하고 실 준비해라. 에? 이놈 새끼는 저기 <laughs> 바늘하고 실만 이렇게 입만 다 저기 봉해 놓으면은 아무것도 못해. 그렇지. 뒤로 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할구야 잘했어, 잘했어. 아유 세상에 속이 다 시원하다. 야. 아유 새끼. 나쁜 새끼. 아유 공자 새끼. 이름은 또 좋은 거 지어가지고 나는 개방자, 고철방자, 파지방자 이렇게 막 지어놓고. <laughs> 아이고 돌리면서. 아니야 지금 왜냐면 이게 내가 그러면 이게 쓰고 있으면 계속 저기 앞을 쳐다봐야 되거든. 그러면 이분들이 지금 봐봐. 내 얼굴 쳐다보면 한 3초 이상 쳐다보면 큰일 나요. 특히 임신한 사람들이 큰일 나거든. <laughs> 나 닮은 놈들이 나면 큰일 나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그거 정면을 계속 봐줘야 된단 말이야. 내가 그게 다 그 얼굴에 핸디캡이 있어가지고 <laughs> 저건 또 따로 또 지랄 연병할 때 따로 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자, 그럼 예, 장구씨 한번 멋지게 그 파이프라인 그죠? 그렇지. 파이프라인으로 제가 한번 멋지게 한번 시원하게 자 10년 묵은 채축 한번 예, 여러분들 내려드리겠습니다. 아, 모르세요 파이프라인? 아, 오빠 미국 유학파 출신이지. 제가 버지니아주 조지대학교 예, 거기서 유학 갔다 온 놈입니다. 그렇지. <laughs> 자, 그러면 자 준비. 자, 음악. 아, 그래 같이 합시다. 자, 뮤직 가자.
아유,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괜찮았어요. 야, 제가 오늘 여기 월미도 한 1년 다 돼가는데 오늘 제일 잘 친 것 같아. 제일 잘 친 것 같아. 물이 좋아가지고 너무나 호응이 좋고 하시니까. 아유, 다시 한번. 자, 잘했다고 힘찬 박수와 함성! 앵콜! 앵콜! 앵콜 세 번 시작! 좋아, 아주 좋아. <laughs> 똑같아요. 그래요. 그래, 이번에는, 자, 이따가 또 바로 이어서 이제, 네 개 다 동시에 한번 가고, 이제 또, 대가리 돌리면서 한번 해야죠. 그죠? 그 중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 붕알 시리즈가 있습니다. 붕알 시리즈. 아시죠? 시계! 뒤에 붕알 붙어야 된다니까. 시계! 뭐? 시계! <laughs> 왜 아버님들이, 여자분들은 잘 모르나 봐, 불알. 시계!
몰라.
<laughs> 그래요. 시계 불알을 하고, 고장난 내 벽, 아니, 고장난 벽 불알. 사람들이 다 시계를 왜 이렇게 좋아해? 고장난 내
바지.
아유, 그걸 우울증으로 하면 어떡해. 고장났어요, 근데? 좀 싱싱한 것 같은데. 남자는요, 이게 문고리만 잡을 힘만 있어도, 이게 된다네, 이게.
거시기 이렇게 빨딱 세우는데 좀 힘들어서 그렇지. 시간이 좀 걸리고 그랬었지. 그래요. 어쨌든 시계 바늘 고장난 백시계 연타 두 곡으로 한번 더 올려드릴게. 괜찮지요? 좋아요. 자, 그럼 힘찬 박수와 함성 하자. 오늘 다, 야, 다 나온다. 다 나온다. 디스코 5번으로. 저 살인 기기기기기고 별거 있더군요. 이어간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좋다. 시리기기기기 사람 다르게 시리기 걸고 겉으로만 웃어보자 세상. 시리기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다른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고 다 그런 거지고. 사랑과 박수와 함성 145로 가자. 돌려라. 여자가 가지고 쓰레기 저거가 친구가 가지고 다 사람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리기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다른 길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고 다 이런 거지고 세상살이고 다 이런 거지고. 앵콜! 세워라! 멈춰라! 150으로.
세월아 나는 너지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세우기 사랑하더라. 네가 간다 약속하더라. 안녕 사랑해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 멈추었는지 저 세월 고장도 없네. 박수! 잘한다! 청춘이다 나는 너같이 몬척하고도 있느냐. 나를 버리고 사랑하더라. 네가 간다 약속하더라. 끈끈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이 고장난 벽시계 멈추었는데 저 세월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 멈추었는데 저 세월 고장도 없네. 잘하지? 깜짝 놀랐지? 아니 개별적으로 보면 처음엔 그렇지만 그 종합적으로 처음 보는 사람 많을 거야. 머리 털라고. 그죠? 괜찮았어요? 근데 그러더라 앵콜이요? 앵콜이요? 그럼 또 신나는 거. 요번에 이제 사랑아 내 사랑아 호랭이 씹어갈 내 사랑아. 이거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가 갈 동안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잖아. 그죠? 제가 아까 얼굴이 뭐라 그랬어? 고철 같다 그랬지. 한마디로 역 같은 거요.
그럼 제가 엿장사 중에 최고의 엿장사. 그래가지고 엿장사의 3대면서 뭐야? 엿 먹는 사람 엿장사. 자, 불륜의 3대에서 뭐? 여자, 술, 모텔. 그렇지. 그래서 지금 이제 엿장사의 3대를 완성시키려고 이제 엿 먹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네. 그래가지고 안 드실 분들은요, 대박을 땅바닥에 딱 쳐박고 계시면 저희들이 알아서 비켜갑니다. 예? 아셨죠? 어? 하여튼 뭐 이야기만 하면 이렇게 숙연해져 그래. 아이고 형 오빠 고마워. 야, 진짜 역시 유학파가 틀리네. 아이고 시장에. 그래요. 그러면 얘들아, 우리 아까 어젯밤 연습한 거 있지? 그 사랑아 내 사랑아 양쪽으로 나는 이렇게 내가 돌리고 열심히 할게. 미안하다. 아이고, 저 안에 들어가면 막 걸리거든. 양쪽으로 둘 그러지. 그래 팔고 네가 그렇지. 봐봐, 배꼽 잡아. 이게 우리 저희들이 이제 판매하는 것도 다 쇼입니다. 쇼. 요번에 보세요. 배꼽 잡을 준비하세요. 우리 돈 꺼내. 응? 눈만 멀뚱멀뚱 뜨지 마. 돈 꺼내. 그래야 그걸 볼 수 있어. 응. 그래가지고 <laughs> 사랑하는 사랑 그래가지고 팔구야. 자, 미리 신호 걸어야지. 자, 같이 나도 가 해줄게. 아, 음악 일단 음악을 줘. 아니 그리고 박수 치, 그냥 박수가 아니고 돈 꺼낼 준비해 빨랑. 미리 꺼내. 한 가마니 3천, 두 가마니 5,000원. 자, 뮤직 가자. 가자. 그렇지. 너 이쪽으로 가고. 돈끼리 쳐다보지 말고. 아니 뭐라도 팔아줘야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렇지. 아이고 고마워요. 예, 열심히 합니다. 아이고 팔구 잘한다. 아이고 우리 그려 공주 잘한다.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기쁘고 이리 간다. 밤 이리 헛것어 여기 나천 나간다. 공영선 원칭 시희 감사합니다. 시고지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이 자꾸 가는데 신혼에게만 알고 있겠지. 당신만 기다리는 시 잘한다. 여섯 지금 좋아 좋아 사 좋다. 아이고 동표. 예. 사랑아, 아이고, 복 받았어. 나를 두고 어디를 갔나. 밤 이리고 거서 여기 나처럼 나간다. 나리 언제까지 시들게 나를 따라가는 사랑아, 내 사랑아, 갖고 가라는데 나처럼 즐거이 끄구나 떠나기 내리고 거서 사랑아. 봉지가 먹고 봉지.